원투낚시 입문 릴을 추천을 받으면 아마 구십 퍼센트는 이 릴을 추천을 할 겁니다. 바로 액티브캐스트. 개인 장비의 소소한 리뷰, 개소 리뷰. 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하. 오늘은 제가 새롭게 하고 있는 컨텐츠 개소 리뷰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리뷰를 해볼 제품은 바로 원투낚시 입문 릴의 교보 시마노의 액티브캐스트입니다. 우선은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저번처럼 장갑을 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마노의 액티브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다이와의 크로스캐스터와 함께 원투낚시 입문 이 대 릴 중에 하나죠. 아마 그래도 그 중에서는 액티브캐스트를 더 추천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저도 액티브캐스트와 크로스캐스트를 같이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 액티브캐스트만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입을 한 지 오 년이 됐어요. 지금은 주력 릴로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은데 어쨌든 오 년이란 시간을 보유를 했었기 때문에 아마 이 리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먼저 액티브캐스트의 주요 스펙을 한번 살펴보자면, 베어링은 사 플러스 일 개, 기어비는 삼 점 팔 대 일, 라인 retrieve는 팔십이 센티미터, 최대 드랙력 십오 킬로그램, 중량은 육백오십 그램입니다. 어, 가벼운 무게는 아니죠. 디자인도 이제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오 년이 돼서 사용감이 굉장히 많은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진회색 바디에 스풀만 금색을 하고 있는 형상이고, 드랙 노브 같은 경우에도 짙은 회색을 하고 있어요. 베일 같은 경우에도 뭐 가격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꺼운 베일이 사용되지 않았고, 역회전 방지 레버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너무 많이 보셨을 테니까 크게 이야기를 안 하고 드랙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저번에 드랙 소리를 마이크를 차고 여기다 찍어가지고 소리가 잘 안 들렸더라고. 드랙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약간 태엽 감는 그런 소리가 나고 소리가 작지가 않네요. 뭐 나쁜 소리는 아닙니다. 그럼 이제 바로 릴링감. 뭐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 <laughs> 오래돼서 그런가? 릴링감은 가격에 맞는 정도다. 딱 그 정도고, 핸들 노브의 이 디자인은 솔직히 저는 이거는 마음에 안 들어요. 잡았을 때 편한 느낌이 없어요. 모서리 부분이 조금 더 둥근 형태를 띄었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있고, 핸들 노브의 <laughs> 회전질감 말 안 해도 되겠죠? 안 돌아갑니다. <laughs> 오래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이제 대략적으로 액티브캐스트의 스펙과 디자인을 좀 봤는데, 사실 오늘은 이 액티브캐스트에 대해서 리뷰를 한다기보다는 저는 이제는 액티브캐스트를 원투낚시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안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이유, 액티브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에 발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나이가 열세 살, 열세 살, 십삼 년 동안 모델 체인지 없이 계속 이대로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게 밸런스도 좋고 성능도 좋고 그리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모델 체인지 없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십삼 년은 좀 너무하지 않았나? <laughs> 시마노라는 브랜드 자체가 원투릴에 좀 투자를 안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좀 촌스러워요. 촌스러워. 물론 이게 예쁘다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laughs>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구닥다리입니다. 그와 반대로 입문 교복 중에서 다이와의 크로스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십칠 크로스캐스트예요. 케이에스 버전 말고. 그거는 이제 십칠 년도에 발매가 됐으니까 얘보다 일곱 살이나 동생이죠. 그래서 그런지 그게 디자인적인 완성도는 확실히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가 액티브 캐스트를 추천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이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이거는 말이 좀 나올 수도 있는데 삼 점 팔의 기어비입니다. 이 부분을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왜 삼 점 팔의 기어비가 마음에 안 드냐? 일반적으로 기어비가 낮을수록 무거운 거를 걸었을 때 릴링이 유리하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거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낚시의 재미를 조금 떨어뜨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하는 일반적인 원투 낚시에서 대물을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오히려 작은 고기를 잡을 확률이 수십 배는 높을 텐데, 이 너무 강한 이 힘을 가진 이 릴이 그 릴링의 감각을 좀 무디게 합니다. 초보 때에는 에케를 쓰면 작은 고기를 걸었을 때 고기의 존재 유무조차 파악을 못할 때도 있어요. 왜냐면 다 끌고 나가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강한 힘을 내세우는 제품들, 낮은 기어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예를 들자면 뭐 핸들이 길어져서 릴링이 편해졌다, 드랙력이 뭐 삼십오 킬로그램다, 이런 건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서포트는 낚시 재미를 좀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낚시를 하는 이유가 고기를 잡아내는 것도 이유가 되겠지만, 그 잡아내는 과정이 얼마나 즐겁냐도 이유인데, 그 부분에서 낮은 기어비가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이유로 저는 입문용 원투낚시 릴은 에케보다는 다이와의 크로스캐스트를 더 추천을 하고요. 크로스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기어비가 사 점 일로 에케보다는 영 점 삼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영 점 삼만큼의 재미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강한 힘이 필요한 갯바위에서 뭐 대물을 잡는 낚시나 아니면 제주도나 섬에서 대물 낚시를 할 때의 원투릴이 필요하다면 차라리 더 상위 기종을 따로 구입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예를 들면은 시마노의 스핀파워나 다이와의 토너먼트 이소 원투가 될 수 있겠죠. 어, 어쨌든 여기까지 오늘은 액티브캐스트, 제가 액티브캐스트를 초보자들한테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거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이 맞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안 맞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에케, 십칠 크케, 크로스캐스트 케이에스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어 봤지만 그 중에서는 십칠 크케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오늘의 한 줄 개소리. 치킨 배달하는데 왜 덤프트럭을 추천하죠?